펀은 과거에 자신의 모든 것이었던 남편을 잃고는 마을의 유일한 사업체가 문을 닫은 후 고향인 네바다주 엠파이어를 떠나 집 없이 떠도는 유랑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Take care of yourself.
No, I'm not homeless. I'm just houseless. I can't live here.
그렇게 떠도는 삶 속에서 펀은 자기 자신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I can't live in this room. I can't sleep in this bed.
펀은 그 떠도는 삶이야말로 자신이 선택한 삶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면서 자신이 떠났던 집을 다시 떠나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아카데미 작품상을 수상한 이십일 세기 유랑하는 현대인의 이야기, 클로이 자오 감독의 노매드랜드입니다. 이천이십 년 아카데미 작품상을 수상한 봉준호 감독 작품 기생충의 빈틈없이 짜여진 가공된 세계관과는 반대로 클로이 자오 감독의 세계관은 천연 그대로의 논픽션과 픽션을 섞는 것이 특징인데요. 노매드랜드는 저널리스트인 제시카 브루더가 실제로 노매드의 삶 속으로 들어가 취재를 하면서 쓴 논픽션 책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죠.
I'm a Vietnam vet, and um, I got P T S D.
영화는 실제로 유랑민들을 출연시켜 그들의 삶을 있는 그대로 담고 그곳에 두 명의 배우만을 써서 클로이 자오가 쓴 픽션을 입혀 만들므로 사실성에 입각한 묵직한 감동을
And then both of them were told that they had cancer. They passed away three weeks apart.
Loss of your husband and people friends and relatives, kind of kind of losses every.
안겨주었죠. 대표적인 장면으로는 실제 유랑민이 자신의 이야기를 한 명씩 들려주고는 펀의 차례에서는 이야기는 생략되고 바로 실제 인물이자 노매드들의 유명 멘토인 밥 웰스가 진심 어린 위로를 합니다.
I wish I had an easy answer for you, but
그의 위로의 말만으로도 펀이 무슨 이야기를 했었는지 짐작할 수 있는데요.
you come to the right place to find an answer,
저 때만 해도 밥 웰스는 펀이 실제 노매드인 줄 알았다고 합니다.
to connect the to a real people and try to
펀의 이야기가 픽션일지라도 그것을 몰랐던 밥 웰스의 위로는 진심이었던 것이죠. 그렇게 가공된 것은 최대한 생략하고 실제이자 진심을 담아낸 것이 클로이 자오 감독의 훌륭한 연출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연결되는 이 장면은 이 영화의 명장면으로 꼽을 수 있는 매직아워 장면인데요. 매직아워란 해가 지기 직전 또는 뜨기 직전의 이삼십 분 정도의 시간대로 길었던 그림자가 태양빛이 부드러워지면서 은은해지고 사물들이 따뜻한 금색으로 빛나 골든아워라고도 합니다. 이 장면도 클로이 자오 감독의 뜻대로 가공된 빛 하나도 없이 있는 그대로 카메라에 담은 멋진 장면인데요. 걸어도 걸어도 제자리를 걷는 듯한 대자연 속에 스쳐 지나가는 작은 인연들이 보이면서 영화의 전반적인 모습을 한눈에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 작곡가 루도비코 에이나우디의 아름다운 음악 Golden Butterflies와 함께 매직아워 잠시 감상하시죠. 감상하시는데 조심스럽게 마무리를 져야 될 것 같은데요. 끝으로 이 아름다운 영화의 한 줄 평은 이렇습니다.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가는 유장한 여정. 매직아워에 촬영한 저의 작품도 있습니다. 국립발레단의 아름다운 영상 위에를 클릭하시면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도 좋은 영화와 함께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성씨네 성씨였습니다.